팔마 서쪽 산기슭에 자리 잡은 벨베르성은 마요르카 왕국 하이메 2세의 궁전이자 요새로 지어졌다. 벽돌을 적게 쓰면서도 튼튼하고 커 보이게 하기 위해 둥글게 지었다고 한다. 하지만 다 지은 지 100년도 지나지 않아 감옥이 됐다. 하이메 3세가 죽고 나서 아라곤의 나라를 빼앗기면서 남은 왕족들이 포로로 갇힌 것이다. 이로써 하이메 1세가 건설한 마요르카 왕국의 시대는 끝이 나고 벨베르는 20세기 초 스페인 내전 때까지 감옥으로 사용됐다. 18세기 말 농지개혁을 주도해 귀족들의 미움을 샀던 법무장관 호베아누스처럼 거물급 정치범이나 군인들이 주로 갇혔다고 한다. 벨베르는 아름다운 전망이란 뜻이다. 외부의 공격을 막기 위해 높은 곳에 튼튼하게 지은 건데 육지 사람들을 데려와 가두는 용도로 더 오래 쓰였으니 성의 운명이 참 얄궂다.